이렇게. 짜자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핑대와 살구의 자고 있는 모습과 이 헤드셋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또 본 채널이 ASMR 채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핑대와 살구에게 ASMR을 헤드셋으로 들려주는, 또 핑대는 저희 채널 1등 조회수를 기록한 주인공이니까 그런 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딱 이 헤드셋 크기와 알맞아 보이는 핑대부터 한번. 아이고. 오, 아주 잘 착용을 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재생을 해주세요. 어리둥절. 아니, <laughs> 일어나 버렸는데? 심적 안정이 아니라 흥분을 가져다 주었네요. 우리 핑대님께는. 이제 살구 차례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쉬었다. 쉬었는데 싫어한다. 아, 귀여워. 살구 여기 봐봐. 이제 틀어주세요. 아, 뭔가 귀여워. 살구 지금 뭐 듣고 있어? 살구 잠이 와? 핑대야, 넌 조용히 좀 해봐. 너네 동생 자고 있잖아. 너 동생. 아이고 귀여워라. 좀 뭔가 안정감을 찾은 것 같은데요? 안정이 온 느낌이야, 살구. 지금 이제 먹는 소리를 들려줘 볼게요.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이제 먹방을 한번 틀어볼게요. 아이고, 누웠어. 너 왜 여기다 응고 갖다 대니? 뭔가 살구는 되게 안정을 찾는 느낌인데? 눈빛이 사라졌어. 먹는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들어봐, 살구. 영양제 젤리 같은 거예요. 화났어. 핑돼 화났어. 살구한테만 들려줘서 화난 거야? 이제 먹기 시작한 것 같은데. 핑돼 누웠어. 핑돼 삐졌어. 어떡해. 돌돼지 삐져가지고 꼬리 치는 것 봐. 핑돼 왜 등 돌렸어? 냄새! 핑돼 냄새 방금 냄새 미쳤어. 지독해, 핑돼. 핑돼! 살구는 왜 멈춰있어? 이제 방귀 낀 핑대한테 가볼까? 이것은 바로 핑대 먹방인 것인가? 어때?
어이!
편안해? 핑대 먹는 소리야. 어이구. 졸려. 안녕. 잘자, 핑돼. 아, 방구 꼈어! 아, 핑돼 방구 좀 그만 껴. 이 방구쟁이야 미쳤나봐, 냄새. 아이, 정말. 이 사이로 보이네. 어이구, 어이구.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